안녕하세요. 채플린 최조셉입니다. 오늘은 그 대장암 4기로 죽어가고 있는 40대 여성분과 만나서 그 긴 목양 상담을 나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여성분이 나이가 46, 48인가 아무튼 젊은 여성분이었는데 딸도 같이 방에 있었어요. 딸은 21살이라고 합니다. 이 환자의 간호사로부터 그 기도 요청이 들어와서 방문을 했는데 목양 방문을 기다리고 있다는 듯이 매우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제가 이제 방에 들어가서 How are you feeling? 지금 어떠냐 물으니까 몸이 힘들고 마음이 무겁다고, 몸이 힘들고 마음이 무겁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몸이 어떻게 힘드냐 물어보니까 몸이 병 때문에 상처가 아물지 않아서 통증이 지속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딸이 이제 환자복을 들어 올려서 아랫배에 상처가 낫지 않는 부분을 보여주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수술로 배를 갈랐는데 이제 배를 갈른 이유가 그 대장암 때문에 내시경을 하다가 천공이 생겨서 이제 그것을 치료하려고 배를 갈랐는데 패혈증으로 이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배꼽 주위에 상처가 낫지를 않으면서 상처 부위가 점점 이제 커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패혈증을 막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 항생제와 항암제, 그 chemotherapy도 같이 이제 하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이 약의 그 부작용으로 아주 심각한 변비로 이어진 겁니다. 그 어느 정도로 몸 상태가 안 좋냐면 이제 음식을 먹으면 그 대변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변비로 인해서 소장이 완전히 막힌 상태가 돼서 대변이 그 대장의 천공을 통해서 나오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게 돼서 더 이상 음식을 먹지 않고 이제 링거 주사, 이제 IV라고 하거든요. IV를 통해서 약간의 영양분과 칼로리만 몸에 이제 공급해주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이렇게 말라가면서 천천히 죽게 될 걸 어느 정도 받아들인 이제 그런 상태였고요. 더 이상 수술도 못하고 수술을 한다고 해도 상처가 낫지 않을 거고, 그러면 또 다른 염증이 생기고, 그러면 항생제를 또 투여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라 그냥 의사들도 이제 더 건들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통증이 너무 심하면 그 통증제를 필요에 따라 본인이 이렇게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장치를 달았고요. 그냥 그런 식으로 죽기를 기다리는 거라고 본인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설명을 쭉 들은 후에 아까 몸이 힘들고 마음이 무겁다라고 한 표현에서 왜 몸이 힘든지는 충분히 이해가 됐다. 마음이 무거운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라고 이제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여성분이 왜 하나님이 나에게, 신은 나에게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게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나는 하나님 잘 믿었는데 그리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것을 할 수 있을지, 무엇을 이룰 수 있을지, 어떻게 내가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려는 것인지, 하나님이 뭘 생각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이 상황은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럴 상황이 아니다. 내 상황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여성이 계속 이야기하기를 나는 원래 엄청 이제 긍정적인 사람이고 얼마 전에 대장암 사기여도 내 딸과 같이 내 친구들과 같이 여행도 가고 활발하게 인생을 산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친구들이 어떻게 암 사기면서 이렇게 여행도 다니고 긍정적일 수 있냐라고 물으면 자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It's by God's grace 라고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아프면서 아픈 것은 너무 힘들지만 이 기회로 딸의 신앙심이 깊어졌다고, 자기의 병을 간호하면서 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깊어질 수 있었다고, 그건 정말 다행이고 축복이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또 하나 더 안타까운 게 이제 본인이 죽을 걸 아니까 자기 딸아이의 친구가 있는데 정말 천사 같은 친구가 있다고, 그 친구의 부모님이 나중에 이 여성이 죽고 나서 딸에게 부모의 역할을 해주기로 했다고, 이제 친부모처럼 자기들이 여성의 딸을 돌봐줄 거라고 약속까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의 준비를 상당히 이제 한 상태인 거죠. 죽을 것을 알고. 이분은 또 그 본인은 약간의 통증이 있는 것 빼고는 자기가 크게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는데 의사들이 와서 암 4기이고 자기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더 할 수 있는 것이 크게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그냥 기다리면서 지켜보겠다고 하니까 이제 더 혼란스러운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더 살아있어야 하나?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을 나에게 주신 건가? 그런 영적인, 신앙적인 질문도 하게 되고, 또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몇몇 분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을 텐데요. 그 남편, 딸의 아빠에 관한 이야기가 전혀 없었죠. 이혼을 했는데 뭐 중간에 복잡한 이야기는 빼고, 전 남편은 이 여성에게 너 암 걸린 거 안타까운데 내가 네 장례식에 갈 일은 없을 거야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딸은 자기가 죽으면 이제 그 친한 친구의 가족이 있다지만 더 이상 기댈 직계 가족도 없고, 전 남편이라고 해도 이렇게 비인간적인 말이나 하고 자기는 이렇게 죽어가는데 자기 삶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 건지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 경험상 환자분이 충분히 자기 얘기를 다 할 수 있도록 들어주는 게 그게 아마 최고의 목양 상담일 겁니다. 그 여성분이 충분히 하고 싶은 말 다 하도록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그 이야기한 것들 중에 몇 가지만 대해서 코멘트하고 싶은데, 지금 내 자신이 죽음에 대해 많이 생각하고 그것이 얼마나 두렵게 생각되어지는지도 내가 느껴진다라고 하면서, 참고로 기독교인들은 죽지 않고 우리는 이사를 갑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생에서 다음 생으로 이사를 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여성에게 내가 예전에 80년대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왔는데 그때는 편지를 썼었다. 국제전화는 매우 비쌌기 때문에 가끔 부모님하고만 전화를 하고 친구들한테 이제 전화를 할 만한 상황이 아닌 거죠. 보통 편지를 썼었죠. 지금처럼 이제 SNS가 발달해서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이렇게 쉬운 그런 때가 아니었죠. 그러다가 그 친구가 이사를 가면 집 주소도 바뀌고 전화번호도 바뀌고 그냥 그렇게 그 연락이 끊기는 경우도 많았다고 설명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죽으면 천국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간다. 이사를 가면 그때 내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왔을 때 친구들과 연락이 완전히 끊겼던 것처럼 당분간 연락이 안 되는 곳으로 이사를 가는 거다라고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기독교가 희망의 종교, the religion of hope, 희망의 종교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에서 결국 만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 연락이 안 됐던 친구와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또 그 여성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당신이 염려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죽어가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에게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 알 수 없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당신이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서서 그 재판의 그 보좌 앞에 서서 생명책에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영광 받으셨는지 기록을 찾아볼 때, 이제 물론 이건 지극히 내 주관적인 생각인데, 암 4기임에도 친구들과 여행하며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면서 여행도 다니고 또 이럴 수 있냐고 물었을 때 네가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영광 돌린 부분이 적혀 있을 것 같다. 또 너의 병을 통해서 너의 딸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관계를 가지게 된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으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것 같다고 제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예전에 네 딸이 하나님을 몰랐지만 너의 병을 통해서 그녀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는 것 같은 기쁨이 아니겠냐고 하면서 그렇게 네가 병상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하자 그 여성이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다고 이렇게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기도해주고 정말 열심으로 기도해줬습니다. 그리고 인사하고 방에서 나왔죠. 제가 채플린으로 일을 하면서 아마도 가장 보람 넘치는 순간은 이렇게 절망적으로 느끼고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현실은 바뀐 게 없지만 그 현실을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그 순간이 아마 가장 보람차고 이 일의 의미를 느끼는 순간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보람찬 순간인 거죠. 여러분도 지금 삶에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새로운 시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새로운 시각으로 새 힘내시고 자신에게 주어진 소중한 삶 열심으로 잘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그 환자분, 그 여성분이 한 말처럼 By God's grace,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길 바랍니다. 채플린 최조셉입니다.